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자, 지리산을 갔다 왔습니다. 좋은 방송 DHTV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백무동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보이죠? 백무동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지리산 도전을 합니다. 지리산 도전. 과연 오늘 올라갔다 올 수 있을지 어떨지 잘 모르겠지만 지리산 바로 지금 새벽 몇 시냐? 시계가 안 보이네요. 자, 후라시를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새벽 2시 50분. 자, 지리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무동 주차장입니다. 자, 제 세석대피소로 가기 위해서 올라가다가 지금 40분 걸었습니다. 후레쉬 붙여가면서 산에 도전하는 정신 나간 아줌마들. 세석대피소 가는 도중에 폭포 소리 들리시나요? 우와, 이게 바로 지리산의 저쪽 좀 비춰봐 주세요. 오케이. 우와, 이가스 폭포가 따로 없습니다. 자, 저 폭포 흘러내리는 소리 들리시나요? 우와. 우와, 지리산 폭포입니다. 폭포, 지리산 폭포인지 뭔지는 모르지만, 우와, 지금 새벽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우와, 자, 지리산 흐르는 물 보이시나요?
정말 혼자 보기, 셋이 보기 아깝습니다. 이런 물 낮에 와서 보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와, 이게 지금 백무동에서 세석대 가는 방향에 왼쪽에 있는 장관입니다. 한번 비춰봐봐요, 저기도. 저기도 비춰줘봐요. 오, 오, 가네시 폭포. 아, 세상에. 저쪽 가서 좀 찍어야 되겠다. 오, 진짜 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자, 비춰주세요. 자, 오, 가네시 폭포. 오, 여기가 바로 가네시 폭포랍니다. 새벽이라서 잘 안 보여요.
네.
네. 와, 물소리 들리시죠? 날이 좀 밝아오니까 이제 이 물을 흐르는 게 보입니다. 와, 살고 싶다. 정말 지리산 물 좋습니다. 지금 거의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2시 50분에 출발해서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길도 이렇게 험합니다. 해 뜨는 거를 자, 이렇게 비추면 그러고 이렇게 어둡습니다. 현재까지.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5시 한 반쯤 됐죠? 5시 40분이요. 오. 세석대 휴게소 가기 전. 자, 이런 지리산 물길을 어디서 보겠습니까? 날이 샜어요. 아까는 그렇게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더니, 우와, 물소리 들리시죠? 잘 만납니다. 잘 만납니다. 같이, 아줌마들 같이. 나도 오, 내 다리 보이시죠? 자, 그런 길을 속도 없이 갑니다. 걷다 없이. 죄지은 게 있으면 푸시고, 용서를 구하고, 미운 것이 있었다면 덮어주고, 이해하고, 그런 길로 속도 없이 가는 지리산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계속 오르고 물소리 들리죠? 여기가 바로 지리산입니다. 지리산에서 오늘 비기를 촉촉하게 이슬인지 비기는 모르겠지만 맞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지리산 세석대 가기 전 1km입니다. 이야, 물 죽이죠? 야, 이게 지리산 이렇게 이 험한 길을 계속 가고 있습니다. 2시 50분에 백무동에서 출발하여서 쉬어서 가다가 구경하다가 물 보고 황홀하다가 이런 물을 계속 4km, 3km, 2km 보고 오고 있습니다. 이런 물을 언제 보겠습니까? 와, 여기 지리산에서 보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이끼 낀 바위, 이끼 낀 나무, 숲. 이래서 지리산, 지리산 하나 봅니다. 저 아래 숲을 보십시오. 지리산에 오니까 이런 폭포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야, 이런 개울물 뭐 어디나 다 있겠지만 많습니다.
지리산의 야생화 드디어 세석대 대피소 왔습니다. 우 야생화도 있고. 우후. 자, 야생화가 예쁘다고 그래서 일부러 이쪽으로 왔거든요. 잠깐 먹으러 가려다가 이런 거. 자, 이런 거. 지리산 세석대피소. 하면 좋노. 다 왔다. 자, 세석대피소 가는 길. 중간에 아픈 사람 있어.
야생화 밭이 너무 예쁘네요. 지리산 서석대에서 장터목 가는 길 야생화 꽃밭이네요. 저기 사진들 찍고 있는 거 보이시죠? 안개 가려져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장터목 가는 길, 천왕봉 가는 길. 자, 이쪽도 구름 좀 봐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쪽도 야생화 꽃밭이네요. 그래서 예쁘다고 그랬나 봐요. 야생화 밭에서 사진 찍고 운무는 날아다니고 정말 환상적인 자연이에요. 기가 막히네요. 그래서 지리산을 오나 봅니다. 지금 이 하얀 거 이거 다 운무예요. 정말 비행기 안에서 창밖 내다보는 것 같아요. 구름이 다 깔려있네요. 황홀한 세상입니다.
천왕봉 가는 제석봉 구름이 움직이는 소리가 구름이 너무 제거해서 여기는 천왕봉 가는 길이에요. 구름이 천왕봉 올라가는 천왕봉 올라가는 힘들어요. 괜찮습니다. 저기만 넘어가면 천왕봉. 와, 죽을 것 같습니다.
아, 지리산이 이렇습니다. 아, 지리산 처음 구경 왔습니다. 이렇게 천왕봉 올라가는 계단이 요따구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천왕봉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네 발로 기어서 자, 저기만 올라가면 바로 천왕봉이랍니다. 성공했습니다. 1915m 지리산 천왕봉. 자, 저 위에 올라가면 바로 산이라고는 일도 모르는 생초보가 지리산 천왕봉 도전 완성입니다. 무릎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발도 아프고. 와, 천왕봉 주변에 경치 정말 정말 좋습니다. 신선이 산다는 말이 맞습니다. 드디어 천왕봉에 왔습니다. 와, 지리산 천왕봉 사진 찍으려고 줄 서 있네요. 드디어 지리산 천왕봉 왔습니다. 와, 건너편에 경치 보십시오. 어허. 자,
아니야, 나봐. 내가 할 줄 알아. 그 가방은 왜 빼? 이거 안 돼, 아파트.
산이라고는 한 번도 안 다녀본 생초보가 지리산에 와서 천왕봉까지 왔습니다. 왔습니다. 우와, 대한민국의 3대 명산 지리산 천왕봉. 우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글로만 보고 블로그만 보셨고 사진만 보는 지리산 천왕봉 여기입니다. 자, 저기 가서 저도 이제 인증샷을 찍을 겁니다.